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시월 십팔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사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자, 다 같이 함께 우리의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는 고백하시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곳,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곳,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거친 바다 바라볼 때 큰 두려움에 나 잠기고 모든 소망 사라지네. 나의 맘 무너져 내리고
거센 폭풍 가운데 주 사랑이 끌리니 나의 작은 발걸음 주를 향해 내딛네. 깊은 곳에 나아가 내 발을 뛰네. 두려운 맘 내려놓고 깊은 곳에 나아가 내 발을 뛰네. 할렐루 할렐루야.
거친 바다
바라볼 때 큰 두려움에 나 잠기고 모든 소망 사라지네.
나의 맘 무너져 내리고 거센 폭풍 가운데 주 사랑이 들리니 나의 작은 발걸음 주를 향해 내딛네. 깊은 곳에 나아가 내 발을 뛰네. 두려움만 내려놓고 깊은 곳에 나아가 내 발을 뛰네. 할렐루.
깊은 곳에 나아가
깊은 곳에 나아가 내 발을 뛰네. 두려움만 내려놓고 깊은 곳에 나아가 내 발을 뛰네. 할렐루야.
깊은 곳에
깊은 곳에 나아가 내 발을 뛰네. 두려움만 내려놓고 깊은 곳에 나아가 내 발을 뛰네. 할렐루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예배를 통해 아버지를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예배 말씀을 통해 한 주를 더 힘입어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시험 기간인 친구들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게 해주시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아버지, 날씨 가운데서도 아버지 지켜주시고 건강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 이십칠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가짜 사나이 다들 보시나요? 너 인성 문제 있어? 사 번은 개인주의야. 숨쉬지마 냄새나 등의 이근대위의 육-, 웃긴 유행어로 갑자기 인기가 급상승한 피지컬 갤러리의 영상 시리즈였죠. 그래서 그 인기에 힘입어 가짜 사나이 이 기까지 나오게 됩니다. 코로나로 무력해진 상황 속에서 포기하지 않는 것, 도전하는 것 등의 좋은 영향력을 끼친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안타깝게도 가짜 사나이 이 기에서 여러 논란들이 생기면서 지금 올라왔던 영상들이 비공개로 바뀌고, 어, 더 안타까운 것은 이 논란들로 인해서 교관들 그리고 지원자들에게 엄청난 비난으로 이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사생활까지 드러내고 사실 진위 여부가 파악되지 않은 내용들로 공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대체 어떤 판단의 기준으로 그들을 비난하는 것일까요? 어, 무슨 이유로 마치 사람들을 까내리지 못해서 안달이라도 난 것처럼, 어, 참 이 상황을 보면서 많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쭉 다녔습니다. 제 이십삼 년의 인생 동안 주일날 교회를 가지 않는 날을 세보자면 제 열 손가락을 넘지 않을 거예요. 그만큼 교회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리고 사랑해라, 봉사해라, 남을 도와줘라, 이런 교육들, 그리고 저희 아버지께서 저에게 가장 중요하게 교육하셨던 남에게 피해주지 말라는 교육으로 저는 그렇게 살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제가 존경하는 아버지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 살아온 줄 알았습니다. 저는 악, 악한 사람이기보단 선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편 삼십칠 편을 읽고 제가 무너지더라고요. 삼십칠 편을 보면 악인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의인들을 치려고 고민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을 공격하고 정직한 사람을 죽이려 들고 자신이 빌린 것을 갚지 않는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문장의 뜻 그대로 행동을 한 것은 아니지만 저는 누군가를 비판하기 위해 고민하는 사람이었고 흠잡을 것 없는 사람에게 어떤 흠이 있을까 찾으려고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뛰어난 사람도 아니고 뭔가 잘난 것도 없는데 제 기준에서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 기준에 맞지 않으면 사람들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굉장히 교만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가짜 사나이. 그 사건을 보면서 저는 사실 가짜 사나이 영상을 좋게 생각하기도 했고 크게 논란거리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출연진들을 비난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굉장히 성숙하지 못하고 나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성숙하지 못하고 나쁜 사람이더라고요. 출연진들을 비난하는 사람들을 제가 비난하고 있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편 삼십칠 편을 보니까 하나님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분을 그치고 불평하지 말아라. 왜냐? 오히려 악을 만든, 만든다는 것입니다. 너무 맞는 말 아닙니까? 가짜 사나이 사건을 보면서 아 진짜 너무 불편러들 아니야? 괜히 트집 잡고 사생활까지 드러내는 건 너무한 거 아닌가? 이런 마음들 하나하나부터 시작하면서 정말 원색적인 비난을 하게 되는 제 마음에 악이 가득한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마음에 악이 가득하게 되니까 중요한 것을 생각하지 못하게 되더라고요. 그 중요한 것은 바로 결국 하나님이 판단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나도 부족한 사람인 거예요. 그들과 똑같은. 그래서 누구를 판단하고 누구를 비난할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정말 저 사람은 정의로운 사람이야 라고 많은 사람들이 인정해도 정말 그게 정의롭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말하는 정의는 모두가 아닌 대다수가 인정하는 것을 정의라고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엄밀히 따지자면 백 퍼센트 정의롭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법정에서의 같은 죄목이어도 재판 결과가 천차만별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판사들의 판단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것이 다른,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에 백 퍼센트 정의롭게 판단할 수 있으신 분, 정의를 사랑하시는 분, 모든 것을 아우르시고 자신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돌보시는 분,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공의로우신 분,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사실 정직하게 살고 바보같이 살면 손해본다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죠. 그런데 성경에선 그런 것에 신경 쓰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정의롭게 정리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 내 길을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는 것, 당장에는 굉장히 손해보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영원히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편 삼십칠 편 전체를 꼭 한 번 더 읽어보고 한 주간 의인으로서 선을 행하며 살아봅시다. 그래서 선으로 악을 이길 때에 우리에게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